와, 핸들 진짜.
여기 어디예요? 자는 사람을.
여기 어디냐면 부산 다 파는 오빠들에 왔습니다. 여기 왜 온 줄 알아?
아니요.
우리 오늘 500만 원짜리 차 탈 거야. 하루에 500만 원짜리 차. 처음부터 슈퍼카가 앞에 있어. 이게 캐남이구나. 이거 가끔 봤잖아, 우리. 이쪽이랑 여기 슈퍼카가 가운데 딱 있고 이쪽으로 보면 경찰차야? 사이카야. 아니, 이건 뭐지?
이거 근데 진짜
이거 뭐지? 와, 잠깐만, 이게 먼저 눈에 띄는데? 이거 우리가 제주도 탄 거 R18이야. 안녕. 베스파 너무 예쁘다, 베이지 색깔. 여긴 지금 거의 두카티 매장처럼 몇 대야 이거? 거의 13대, 15대가 있는데? 새 차는 이거 아니야. 필름도 안 뗐어. 오늘 우리가 뭘 탈진 나도 잘 모르겠어. 박철우 대표님께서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광고는 아니고 제가 슈퍼카를 엄청 타보고 싶었거든요. 난 근데 사실 차를 잘 몰라. 우리 다 그렇잖아. 오토바이는 잘 아는데 이게 무슨 브랜드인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막
이건 알아. 이건 포르쉐잖아. 그리고 아, 나 지금 맥라렌을 처음 봤거든, 살면서.
맥라렌 비싼 거. 맥라렌 비싼 거, 애스턴 마틴 비싼 거.
난 솔직히 애스턴 마틴을 처음 들어봐. 이게 뭐지? 로투스라고 읽어야 되나?
과자 아니에요.
과자? <laughs>
이거는 진짜 설명 잘할 수 있는데 우리.
이건 알지. 우리 너무 잘 알지. <gasps> 와, 이거 뭐야? 코팅 된 거야.
<laughs> 까끌까끌한 걸.
<laughs> 까끌까끌할 줄 알았어. 여기 상호명이 다 파는 오빠들이잖아요? 왜 다 파는 오빠들인지. 진짜 뭐든 다 팔아서 다 파는 오빠들이라고 합니다. 스타벅스도 파셔.
맞아.
하고 나는 뭐 파시고 싶으신 분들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광고 아니에요.
근데 사실 저게 제일 마음에 들어.
슈퍼커브? 우리 아까 슈퍼커브 얘기했었잖아.
뒤에 박스 달고 낚싯대 꽂고 그렇게 제주도 한 바퀴.
낚싯대 꽂고. 너무 좋겠다, 그러면.
앞에서 다 말해줘야 돼. 딱딱.
대표님, 저희가 차를 아는 게 없어가지고 바이크는 알겠는데 차를 몰라요.
포르쉐랑 맥라렌만 겨우 읽었어요.
네.
애스턴 마틴은 저 유튜브에 많이 노출됐던 차량입니다. 그 연예인 그 아시죠? 노모 씨.
아.
네.
아, 가는 거야.
네. 애스턴 마틴이라는 브랜드 자체의 이미지가 거의 자동차계에서는 명품 중에서도 명품, 브랜드 가치만으로도 되게 인정을 받는 그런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이 차는 제 아는 지인분이 판매를 해달라고 위탁을 맡겨놓은 이 차량도 포르쉐 중에서는 국내에 사실 몇 대 없는 차량.
네. 네.
그냥 포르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 국내 정식으로 수입된 건 한 대도 없는 조금 희귀한 차량.
네. 아.
개인이 이 차를 수입을 해서 가져오시고 국내에는 한 5대? 5대 미만일 걸로 예상됩니다.
전국에 한 5대 정도밖에 없을 것 같다는 정식 수입되지 않는 개인이 수입한.
굉장히, 굉장히 희귀한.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로터스라는 차량은 정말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들 거의 수제로 만드는 차량이고, 저게 3500cc의 슈퍼차저가 달린 차량인데 최고 속도가 300km가 넘어요.
네. 네. 아.
소리가 완전 예술인.
네. 근데 보통 자동차 볼 때 엉덩이 많이 보잖아.
맞아.
예쁜 거.
엉덩이가 예쁘다면서 그러던데 얘는 엉덩이가 예쁜 편, 그러니까 섹시하거나 그러진 않아.
얘는 귀여워.
차량은 맥라렌의 아투라라는 모델, 어마무시한 그냥 슈퍼카.
문 열리는 것부터가 슈퍼카예요. 그럼 혹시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타볼 수 있는 거예요?
맥라렌 아까 오렌지 색깔 밖에 있는 차량이랑 실장님 차량인데 저 밖에 있는 녹색깔 깔면 인수 알죠?
네, 네, 네. 무서운데요?
돌방이라도 하나 맞으면 인수.
어머.
전 면허가 없어요.
동승자도 함께 연대 책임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이게 그럼 혹시 문 열린 거 안 잡아도 돼요?
아, 이거 앉아보셔도 돼요.
나는 근데 안 닿게.
부분들이 많이 닿이거든요.
네.
네.
안 잡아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안 잡을 건데 이게 이런 데 닿으면 그니까.
너무, 너무 깨끗한데 이거 신발 벗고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한번 쓱 신차가 얼마?
옵션에 따라서 3억 5천에서 좀 비싼 건 한 4억.
지금 만질 때마다 막 10,000원씩 나가는 거 아니에요?
지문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laughs>
첫째! <laughs> 아니 이게 너무 깨끗해가지고 진짜 신발 벗고 타야 될까 봐. 아 진짜 신발 벗는다. 어떻게 타면 멋있게 타는 걸까? 일단 망했어. 신발 벗었어.
자연스럽게 타요. 차에 먹히고 있는데?
<gasps> 대박. 대박. 헬멧 써야 될 것 같아.
아, 약간 F1처럼?
완전.
계약서 하나 갖다 주세요. 지금 하나 팔 것 같아요.
이런 차 타고 이렇게 운전하면 다 피해가겠죠? 지금 저 신발 벗고 탔거든요. <laughs> 너무 무서워가지고 돌빵 하나만 튀어도 인수예요. 아, 2인승이구나. 아, 그치. 슈퍼카는 2인승이지.
이 차는 전기랑 같이 쓰는 그런 방식으로 엔진을 쓸 수도 있고, 그다음 전기만 가지고 갈 수도 있는 거리도 있고.
네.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시겠습니다.
걸린 건가요?
요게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엔진으로 처음에는 쓰질 않고요.
네.
전기 모드로만 쓰게 돼서 변경을 하면 바로 엔진이 작동이 되는 거죠.
아. 오, 여기 계기판이 딱 색깔로 바뀌고. 우! 대박!
요게 일반적인 모드, 요게 스포츠 모드.
네. <gasps> 우와. 와, 아, 잠깐만, 신발.
하나, 둘, 셋.
야!
머리 조심.
잠깐만.
머리 조심. 신발 신고 머리 조심.
진짜 천장 진짜 낮다.
주행에 관련된 것 빼고는
네.
다.
거의 전부 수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생각보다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laughs> 이게 진짜 낮아. 보통 차는 이 정도? 근데 이 정도는 기본으로 올라오니까 한 요 정도 올라오는 것 같아.
맞아.
<laughs> 근데 이거 약간 문짝 열어놓으니까 그 드래곤 같아, 걔. 이거 봐, 진짜 토끼가 생겼어. 여기서 보면. 눈, 귀.
귀.
이걸로 범인 몇 명 잡았대요?
그렇죠.
<laughs> 여기서 잘못 튕겨서 나가서 얘 박으면은 저 그냥. 근데 이거 엄청 편 안 잡아. 그냥 너무 다리 잘 닿고 되게 가벼워. 그치? 그래서 이거 타나봐. 기동성이 좋아서. 어쨌든 오늘 한번 내 옆자리에 타볼 테야.
찌그러졌어요. 우와, 귀신이 자꾸 문 열어.
아, 너무 예쁘다. 실장님이 운전하시는 거 한번 타고 가려고 합니다.
차는 뭔가 이게 되게 아날로그와 혼재돼 있어요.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키는 있는데 시동은 버튼 여기네요. 파킹도 이게 <laughs> 그래도 애플 카플레이 막 이런 것도 된다는.
그러네.
이게 지금 21년식 차량인데 등록은 얼마 전에 한 3개월 전에 했고요.
진짜 여기 비닐까지 그대로.
네. 네, 아직 <laughs> 혹시나 저의 다음 주인분이
뒤에 엔진이 저거.
엔진이 뒤에 있습니다.
우와, 우와. 차체가 낮아서 높은 데는 아무래도 조금 못 올라갈 수도 있나요?
제가 타본 거 기준으로는 포르쉐 타이칸보다는 조금 높고요.
네.
앞코어 닿이는 것만 조금 신경을 쓰시면 다른 거는 그냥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지금 색깔별로 파란 색깔, 주황 색깔, 초록 색깔 하니까.
지금 여기 있는 차 다 영국차네요. 차체의 무게를 가볍게 하는데 제일 중점을 둔, 실제로 주행해봤을 때도 차가 가벼우니까 출력이 뭐 다른 성능 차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지만 차체가 가벼워서 이제 그거를 이겨내는.
네. 지금 세 대가 가고 있는데 저희 지금 10억이 움직이고 있네요.
아, 네, 빚 갚아야 됩니다.
<laughs> 정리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아, 이거 지금 노멀이랑 스포츠랑 레이스 모드, 스포츠 모드에서는 가변배기 열린 상태가 기본으로 되어 있고 paddle shift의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돼요.
네. 반응이 엄청 빨리 오네요.
네.
오! <laughs> 대박! 오! 와. 오!
바로 양스러운 운전이라고 하죠.
와! <laughs> 차가 많은 게 다행일 수도 있어요. <laughs>
나중에 직접 운전하실 때 더 양스럽게.
지금 옆에 타기만 했는데도 이 소리 때문에 너무 재밌어. 뭐야!
저 친구가 훨씬 비싸고 고가의 차량인데 배기 면에서는 조금 한 수 위가 아닌가요?
네. 로투스가 배기는 한 수 위인 걸로. 와, 이거 진짜 배김 들려주고 싶다.
오른쪽으로 붙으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가
약간 땅에 붙어가는 느낌 괜찮은데?
난코스.
그러네.
바이크로 보면은
아, 완전 헤어핀이다.
쪽으로.
헤이 바베큐.
차량 도착했습니다.
카라반도 있고 숙박도 되고 바베큐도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와, 우와,
너무 예쁘게 돼.
우와, 캠핑.
완전 야외 느낌이다. <gasps> 뭐야?
너무 예쁜데?
우와.
우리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완전 다 보이네?
응. 진짜 딱 예쁜 바다만 잘라서 딱 보이는 거야.
그니까.
어, 포토존도 있다.
당 중독자들이라.
당근?
당근? 와, 아, 너무 맛있겠다.
안 돼, 언니 밥 먹어야 돼. 이거 먹으면 밥 못 먹을 거잖아요.
어, 몽블랑.
나 서운해.
여기는 고기를 구매하시면 자리는 무료라고 합니다. 보통 자리세 먼저 받잖아.
맞아, 맞아.
고기만 여기서 하면은 다 무료니까.
예, 고기도 제일 좋은 고기 있어요.
맞아. 근데 고기도 비싼 편도 아니고.
카메라 안 넘겨가지고.
따라오래라.
헤이.
오, 되게 아늑하게
지금 3단 세트는 지금 예약된 것만 저희가 만들 수 있는데 오늘 다행히 하나를 저희가 여유를 만들어서 하나는 되는데 세 분밖에 못 드세요.
아유, 저희는 괜찮아요.
3인분밖에. 아니, 저쪽 가셔가지고 고기를 고르세요. 생고기를 촉을 해서 드린다는 거 지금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거 장바구니네 진짜.
대리운전이 필요한 고객님은 귀가 30분 전 카운터. 이거 대박이다. 예쁘게 담아.
이 정도면 내 스타일.
일단 놀라고 의자 데리고 왔는데.
왜 뚜껑 3단이라 그랬는데. 어머!
흔들었다.
이런.
팀장님이 이거 흔들어가지고 이거 다 엉망진창 됐어요, 엉망진창.
별로 엉망 아닌데? 얘 어디 갔냐?
한 단이 저런 함정이 있을 줄이야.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비주얼이 진짜.
여러분들 많이
꺼야죠.
연탄인데요?
망했어. 준비됐습니다.
사이드, 사이드.
아, 사이드 이게 있구나. <laughs> 드라이브 먼저 넣었어요. 와, 핸들 진짜 뻑뻑해요. 조심해, 뒤에 내가 있어.
안정감이 들었거든요.
<laughs>
지금 한 요만큼 웃어요.
추월해, 추월해.
다 들려요. 추월해, 추월해.
Paddle shift 한번 다운, 왼쪽을 한번 당겨보세요.
아. 미쳤어! 지금 긴장해가지고 갑자기 더워졌어요.
너무
달리고 싶게 만드네. 감사합니다. 좋은 경험 시켜주셔가지고.
아, 와리가리 한번 시켰어야 돼.
아, 제가 무서워가지고. 요걸 탈 겁니다. 와, 쏙 들어온다. 뭐야, 벨트도 주황색이네? 이 스피커가 여기 바로 옆에 있네요.
조작하는 방법은 다 똑같은데 차는 맥라렌이라는 차량의 특성상
제 키가 168인데
네.
브레이크가 다른 차에 비해서 엄청 무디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밀린다.
꾹 밟으면 확 잘 서는데 레이싱에 거의 기본을 두고 만든 차라서 핸들도 유압식, 핸들도 좀 무거울 거고 직관적인 반응으로 본 상태에서는 이 핸들이 가장 레이싱에서는 최적화된 핸들.
네. 네. 네.
그리고 브레이크는 차량 브랜드에 따라서 되게 예민한 것도 있고 조금 무딘 편도 있는데 이 차는 조금 강하게 밟아야 된다는 거 말고는 모드는 이쪽에서 전기로 쓰면은 소리가 안 나면서 움직일 거고 출력을 그렇게 다 못 쓰기 때문에 전기로만은 엔진을 써서 움직이는 게 이제 기본적이에요.
네. 아. 조용하다. 아, 네. 네.
이쪽이 그 모드를 설정하는 거. 기어를 수동으로 할 건지 자동으로 할 건지, 그 다음에 트랙 모드 이러면 출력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고, 스포츠 모드 기본적으로 말랑말랑한 그냥 컴포트 모드.
오.
일반적으로 스포츠 모드를 쓰면 될 거고, 서스펜션의 딱딱하기를 조절하는 거, 이게 승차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건 paddle shift.
오. 네. 네. 아.
다른 거는 일반 차하고 똑같다 보면 돼요.
<laughs> 대표님. 아! 저 지금 방금 영혼 저기 두고 왔어요. <laughs> 네.
마음은 여기 있는데 몸이 저기 가 있는 이게 핸들링이 그만큼
와, 잠깐만.
그 2차선
이런 느낌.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립니다.
네, 뭐 제가 나쁜 짓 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그래도 약간 부담이 없는 게 코가 짧으니까 좀 덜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앞으로 당기는 거는 밑에, 안쪽에.
우리 저희는 양스럽게 가지고. 나 차
오케이.
오토홀드 같다.
좋아했대.
오토홀드?
고정이라니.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자, 미쳤어요. 나 지금 심장 계속 뛰어요. 지금 시승도 하고 옆에 타고 왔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할 것 같아요. 너무 뜻깊은 시승이었어요. 열심히 살아야겠어.
와, 때만 한번 찍게 해줘라.
와!
우와.
<gasps> 뭐야? Ambient 뭐야?
뭐예요?
휠 뭐야?
신차 뽑았다 며칠 전에.
뭘 시켜야 되는 거야? 여기 식사하는데요? 1인 메뉴를 시키는 건가? 맥주 같아.
맥주처럼 나온다.
진짜 맥주 같아.
안 되면 하나 더 시켜?
차가면서 엄청 드실 것 같아요.
세그라봐요.
그게 움직이시지 않고.
아니, 이거 티랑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신기하대. 물 4개 낙낙하다.
뭐 4개나 있네?
낙낙해.
예쁘다 있잖아.
안 신어, 근데 우리? <laughs> 근데 여기 진짜 톤은 되게 예쁘다.
응. 화이트 톤이랑 우드 톤이랑 해서.
라라라따, 라라라라라, 샤워실. 라라라따.